저는 작년 사월 삼십일 상황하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한강물하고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오박 육일 동안 고 손정민 군이 물에 있다고 주장되는데 물흐름이 그때그때 참 다이내믹하게 흘렀기 때문에 그런 일은 저는 과학적인 측면에서 일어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월 삼십일만 해도 십 분 단위로 끊어봐도 초당 이천오백 톤 넘는 물이 십여 분간 유지됐습니다. 그러면 속도가 못해도 잠수교 수위를, 그 수위가 높아질 때 그 당시만 따져봐도 한 일 초에 칠십 센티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한남대교 방향으로 흘러갑니다. 그 물이 거셌죠. 근데 지금 오늘자 물흐름을 살펴보면은 삼 미터 삼십칠 센티미터까지 안 올랐습니다. 잠수교 수위가. 그 역류하는 힘도 약하고 총 역류한량도 오백이십육만 톤밖에 안 됩니다. 한강대교 기준으로 봐도 살펴봐도 그렇고 참 물흐름은 그때그때 다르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이렇게 커다란 물흐름은 못 봤습니다. 그러니까 오월 달에 한번 십팔 일날 사 미터 사 센티미터 잠수교 수위를 기록한 게 제가 파악한 중에는 최고입니다. 올해 잠수교 수위 따져보면 아직까지는 뭐 이렇다 할 큰 역류의 힘이 관찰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테스트를 진행해 가지고 화면에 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자연에서 벌어진 일을 그 역추적해 가지고 이런저런 계산해 봐도 제 예상과는 좀 다르게 이번에도 사례의 힘이 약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검찰 원점 재수사를 해서 있는 사실 그대로 밝혔으면 하는 바람이 아직도 있습니다. 그리고 참 많은 이런저런 논란이 많은데 그 와중에 진실은 하나인데 그것을 응당 수사하고 여러 가지 따져봐야 할 공권력이 참 이번에는 국민들한테 많은 실망감을 안겨줬습니다. 뭐 국회의원도 마찬가지고 국회 계류 중에 뭐 연기됐고 뭐 어떤 이런저런 소문도 많고 그런데 그러니까 법을 만드는 사람이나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나 공평하지 않고 또 국민들도 여러 가지 뭐 이런저런 이유로 참 다양한 의견이 많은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자신과 의견이 좀 다르면 무슨 타살충이네 무슨 충이네 음모론자네 그러는데 참 어떤 기준으로 그런 말씀을 하는지 저는 참 난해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